예, 반갑습니다. 이용헌입니다. 이번 주도 또 시골에서 저희 아버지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. 아버지 빠이빠이.
바이.
<laughs> 빠이빠이. 오늘 또 저희 큰매형이 오셨다고 또 닭을 한 마리 잡아서 <laughs> 닭 먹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버지 오케이?
얼른 뜯어. 오케이. 얼른 뜯어. 얼른 뜯어.
<laughs> 가지도 잘 되고 솔도 많이 컸네. 솔은 다음 주에 전 지점으로 되겠는데. 음, 고추는 지금 열어불고.
저 나무를 해달 갖다 놓으면서 용기 잘 익은
예. 예, 아, 그렇게 할게, 아버지, 내가.
금방 딱 비워버려. 해달 갖다 놓고
네. 근데 오이는 저 언제 타고 올라갈까?
뭐?
오이가 원래 저리 안 자라, 잘?
뭐또 우유 겁나 컸구만.
우리 많이 걷구먼 일 년 동안 많이 걷구먼.
아, 많이 큰 거예요?
저, 저, 요 나무 타고 올라가지.
음. 호박은 두 개 났는데 두 개 다 올라왔던, 오따 돈부는 벌써 맺이네.
건물 하나 투물어서 먹어서 그래도 안 하고.
응? <coughs> 양이,
어, 많이 들어 살렸는데 이거 이거
옥수수도 많이 커불고. 호박이 다 올라오네, 아버지. 하나 더 올라오네. 우미미, 옥수수, 우미우미. 옥수수.
수박 가서 봐라. 수박, 어, 후맹이는 어떻게 해야 되니?
응, 나는 갖고 왔어.
미, 저 무시 갖고 왔네. 아, 무시 갖다 놔야겠네, 현아빠. 무시 갖고 와고, 저, 팥이, 팥이 해놨는데, 그랬다니. 팥이 갖다, 아니, 마네.
이거 가져와?
누나! 돼지감 다 올라오구만.
팥이 갖고 와요.
돼지 감자. 아, 또 수박이요. 수박이요, 살까?
아니 누가 사람
왜 이렇게 비실비실 너무 걸음이 세나? 둥글레. 이거 엄청 비싼 놈인데. 죽순도 올라오구만. 죽순도 올라와.
응, 그거 볼때.
굵은 거예요. 얇은 거.
아니, 좀 갖고 올까?
음.
그건 좀 좋아.
오, 좋아.
조금 좋은 소금이다요.
응.
아, 또 아버지 간. 아버지 어쩌세요? 맛있어?
음, 맞아.
응. 아왜 배고파, 지금.
아, 갖고 매운 누나랑 친함을 많이 했어?
또 있냐요.
어, 어떻게 해갖고 뭐 그래도.
야, 또 다.
고사리 말다 너매트는 벌레 생겨붙더라.
그래도, 그래도 큰매형이 오신 게 또 닭 한 마리가 또 바로 나와보마이. 우리 저번에 큰매형 안 오셔갖고 아버지가 서운해갖고 <laughs> 닭 이번에. 이제 큰매형 오기 좋아, 아버지?
응.
야옹이는 좀 기다려라. 야옹.
음, 아버지. 하나 존나 연해.
아, 다 꽃도 이거 많이 피네.
응.
호박꽃도.
너 와야 배고프다면 있다 하고.
음.